자, 이거 앞에서 한 거 같은데 이거 최소값만 구하는 건가? 최소값만 구하는 거네요? 쉽네요, 그러면. 그죠? 봐봐. 어떻게 하라 그랬어? 봐봐. P가 Y축 위를 움직이지. Y축 위를 움직이면 얘를 Y축에 대칭시키라 그랬지? Y축 대칭시키면 뭐가 뭐가 바뀌어? X만 바뀌지. 그죠? 얘는 얘가 Q, Q가 지금 X축 위로 움직이지만 얘는 어디다 대칭시켜? X축에 대칭시켜. 그러면 X축 대칭시키면 누구만 부호가 바뀌어? Y만 바뀌지. 됐어? 답은 어떻게 구해? 답은 저 요거 이동한 요 점 있지? 요 점. 점을 연결하면 답이라고 그랬지. 그죠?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답은 이거는 답이 뭐야? A B R랑 같은 거야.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봐봐. 지금 음, 우선 얘가 지금 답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Y축, 요, 요 직선이 요 선분이 Y축을 찍는다면 여기가 P가 될 것이고 X축, X축 위에 Q가 움직인다고 했으니까 X축을 찍, 찍는 점이 P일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거는 무조-, 분명히 아까 뭐라 그랬냐면 어, 에이피, 피큐, 큐비 최소값이니까 얘 더하기 얘 더하기 그죠? 얘죠. 얘가 이거 구하는 거지. 이게 최소라는 거지 지금. 그럼 얘를 얘, 얘를 지금 동그라미라고 얘 동그라미라고 해볼게. 이거 같잖아 지금 대칭시킨 거니까. 그 다음에 요거 세모라고 하고 요거 세모라고 할게. 요거 대칭시킨 거니까 같을 거 아니야. 그죠? 근데 요거 X라고 할게. 자, 지금 에이피, 피큐, 피큐, 큐비는 이거 에이피 더하기 피큐 더하기 큐비잖아. 그치? 근데 이걸 동그라미 대신에 이 동그라미 써도 되지. 그다음 이 세모 대신에 이 세모 쓰면 되지. 그러면 이 동그라미 대신에 이 동그라미 쓰고 X는 더해야 되니까 더하고 이 세모 대신에 이 세모 더하면 이거 더하는 거고 지금 직선, 즉 선분이니까 최소가 될 거 아니니, 그죠? 이게 바로 A B 거리잖아. 그래서 최소가 되니까 그냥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면 돼요. 두 점 사이 거리 루트 A B 거리. 사에서 마이너스 빼면 육, 육의, 육, 육의 제곱. 육의 제곱, 육, 얼마니? 육, 육에 삼십육. 그죠? 맞죠? 그죠? 맞지? 어, 육, 뭐 이상해지려고 그래. 이거에 지금 마이너스 칠십, 사십구. 칠의 제곱. 루트 팔십오. 이게 답이에요.